우리 이 친구들, 우리 제가 그 얼마 전에 입을 많이 아팠어요. 암에 걸렸거든. 1월 달에. 그런데 지금 멀쩡해. 안 자르고. 그래서 입 안에 건강이 되게 중요하거든. 자, 우리 하얀 양복, 우리 건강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테니까 혀를 길게 빼고 같이 놀자 한번 해보세요. 같이 놀자. 크게 셋, 넷.
같이 놀자.
안 놀아, 병신아. 자. <laughs> 저기 뻥튀기 파는 이모들 계시죠? 이모, 아까 뻥튀기 산 사람인데 제가 끝나고 계산할 테니까 여기 뻥튀기 3개만. 심심하니까 먹고 계셔. 자, 또 신청곡 받아볼게요. 신청곡. 네, 말씀하세요. 별이빛나는밤에. 별이 겁나게 빛나네. 알겠습니다. 분위기가 열린 음악회로 쫙 가다가 이제 캬바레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. 별이빛나는밤에. 우리 젊은 총각들만 뻥튀기 주니까 좀 서운하죠? 퀴즈 내서 한 분 더 드려볼까? 자, 그러면 자, 다 같이 따라하는 거야. 아니, 한 분을 찝어야지. 자, 내가 퀴즈 한번 풀어볼게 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그러면 별이빛나는밤에 신청하신 분이 풀어보시는 거야. 자, 저 따라하세요. 자, 88888 8888 88. 자, 신데렐라 나오는 난쟁이 수는 몇 명? 7명? 신데렐라의 난쟁이가 어디서 백설공주지. 자, 뻥튀기 날라갔어. 자, 별이빛나는밤에 신청하신 곡 갑니다.
고맙습니다. 한 두 곡 정도 시간 되지요?